제어 판넬 만든 이후로 결과가 났습니다. 일단 여기는 잘 켜지고요. 쿨링 팬 바람도 상당히 세게 제 생각대로 잘 돌아가고요. LED 출력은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봤는데 한번 갖고 와볼게요. 대신 이제 출력 LED가 잘 될지 그냥 버튼 LED로 안 하고 그냥 이 LED로 출력만 잘 되는지 확인을 일단 할게요.
출력 LED?
이걸 이렇게 연결해주면 역시 잘 작동을 하네요.
걔도 나오네.
그리고 저항 발열은 없고요. LED 다이오드 발열은 없고요. 와, 이거 좋은데? 이거 완전 제대로 만들어진 LED 제어 판넬입니다.
오, 좋네. 멋있네.
전선에도 합선이 없고 전선 만져봐도 아무 발열이 없고요. 물론 조금의 발열은 당연히 있겠지만요. 전기가 물을 옮길 때도 막 떨어지잖아요, 물이. 그거랑 똑같이 전기도 중간에 떨어지는 전기가 몇 개씩 있어요.
근데 이게 작품명이 뭐야? 뭘 하는 거야, 이거는?
일단 이 보드 자체는 LED 제어 판넬이고요.
음, 음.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긴 한데 아두이노 보드고, 네, 저는 그냥 프로그래밍은 일단 안 했고요.
그냥 전원 넣으려고 한 거잖아, 얘는.
그냥 전원만 넣은 겁니다. 여기에 프로그래밍 돼 있는 거 하나도 없고요.
음,
이거 프로그래밍 가능한 거지만 프로그램 다 삭제를 해서 없습니다, 이제.
음. 그래서 제어하는 거야?
그리고 네, 얘는 전원만 입력해주면 다 전압을 바꿔서 LED 전용으로 해줍니다.
음, 저항 왜 있어?
지금 5V 입력하고 있잖아요.
음, 음.
LED한테 직으로 5V 입력하면 타요.
그래서,
저항은 5V 버텨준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잘 봐.
근데 이게 이제 주의점이 하나 있긴 한데요.
음.
이게 쿨링 팬이 전선을 이렇게
안 돼!
막으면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
전선이 갈릴 수도 있고요. 이 전선은 지금 괜찮긴 한데 손을 하면 손에 상처가 날 수도 있고 여기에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고요.
안 돼, no.
심각하다면 손이 이럴 경우는 없는데 손이 잘릴 수도.
그러니까, 그런데,
물론 얘는 토크가 그렇게 세지는 않긴 한데 얘 바람이 꽤 세기 때문에 좀 세다는 확률이.
그래도 넣으면 안 돼. 그래, 그래. 응,
근데 이거 일단 정상 작동되고요. 이건 전 시중에 팔 계획은 아니기 때문에 KC 인증은 안 받을 겁니다.
그래, 그래.
나중에 근데 제가 나중에 키트를 판매할 예정인데 나중에 그때는 당연히 이거를 출시한다면 그때야 KC 인증을 제대로 받겠죠. 그냥 한국 법으로 이런 상품을, 기계 상품을 적은 전압을 사용하더라도 엄청 단순한 회로라도 KC 인증을 받아야 되게 돼 있습니다.
알았다. 그래, 알았다.
네. 안녕히 계세요.